우리 사는 이야기. KBS 원주방송국의 마이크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인생의 아름다운 주인공인 우리 이웃의 소망과 애환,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청소년기를 지나 학교를 졸업한 뒤 또 사회생활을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 어른이라는 범주에 완전히 속해 있을 쯤이면 미래에 대한 기대는 조금씩 사그라들고요. 변화보단 안정을 찾게 되기 마련이죠. 그래도 늘 예외는 있는 법입니다. 우리 사는 이야기 오늘의 주인공 이도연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저는 드러머 이도연이라고 합니다. 예. 이전에 그 락밴드 무당을 거쳐서 가나안 밴드, 그리고 헤비메탈 밴드 D1에서 드럼을 쳤습니다. 예. 락밴드 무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나라 최초의 헤비메탈 밴드라고 이제 3대 메탈 밴드를 말씀을 하십니다. 시나위, 백두산, 부활. 그런데 그 이전에 우리나라의 하드락 사운드를 가장 처음 알린 밴드가 무당이라는 밴드고요. 예. 공연했을 적에 사람들이 신들린 것 같다. 예, 그렇게 해서 유래된 게 무당 밴드라는 거고, 영어로 따지면은 MD 밴드라고 합니다. 예, 매직 댄스. 예, 무당의 춤을 우리가 이제 매직 댄스라고, 그래서 이제 MD 밴드라고도 하고, 제가 중학교 시절에 메탈, 락 음악에 상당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드럼을 치고 연습을 하고 했는데, 드럼 생활로 평생을 음악을 하고 있다가 여러 가지 밴드를 거쳐서 결국에는 제가 최초로 음악을 접한 그러한 밴드의 기회가 돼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고, 25년 만에 재결성됐을 적에 제가 합류를 해가지고 Past and Future라는 무당의 2.5집 앨범에 제가 참여를 하게 됐고, 시중에 지금 뭐 CD도 나와 있습니다. 예.
하드락 밴드 무당의 드러머였던 이도연 씨. 원주로 내려온 지는 이제 1년여 남짓이라고 하는데요. 밴드 생활을 잠시 접어두게 된 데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고 하네요.
크리스찬 헤비메탈 밴드 가나안을 거쳐가지고 파워메탈 밴드 D1까지 활동을 했는데, 제 개인적인 심정의 변화로 원주로 오면서 지금 밴드 생활을 같이 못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밴드를 통해서 제가 음악을 한다기보다도 저는 어차피 타악주자고 평생을 타악과 함께 하기 때문에 지금도 혼자서 여러모로 연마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음악을 하면서 집안에도 조금 소홀할 수 있고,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 뭐 여러 가지, 그리고 본인이 이제 미술 작가로서의 역량을 펼치고 싶은데 제가 그만큼 밀어주지 못했어요. 아내가 원주에 가서 좀 생활도 하고 싶고 미술 쪽으로도 좀 더 활발하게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서울 토백인데 서울 생활을 접고 그 아내의 그 고향인 원주로 오게 되고, 제가 갖고 있던 음악적인 거는 추후로 좀 미루고 집사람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원주로 내려왔습니다.
어린 시절 미술에 뜻이 있었던 이도연 씨는 일생의 대부분의 시간을 음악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지금은 아내인 서양화가 조은희 씨를 열심히 뒷바라지하고자 하네요.
중학교 시절 이전에 저는 미술을 하고 싶었던 그런 꿈이 있었는데 집안의 반대로 인해 가지고 미술의 꿈을 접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미술에 대한 동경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지금 이제 아내를 만나가지고 자연스럽게 아내의 미술하는 모습 뭐 이런 거에 대한 동경도 있었고, 그래서 더 가까워지게 된 것 같아요. 그 반대로 저희 아내는 대학교 밴드 동아리에서 노래를 불렀어요. 예, 반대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아내는 음악에 대한, 저는 이제 미술에 대한, 예, 그러한 서로 좀 교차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예, 대화가 되고 가까워지게 된 그런 케이스죠. 예. 이제 새로운 일에 대한 적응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흘러간 부분도 있는데, 일적인 부분 빼놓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역 문화 활동, 청골 예술문화 연구회에 같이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도 사귀고, 그리고 지역 문화에 어떠한 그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그런 고민도 하고, 그래서 여러모로 좀 유익한 것 같습니다. 예.
오랜 시간 침체되어 있는 우리나라 밴드 음악 시장, 그중에서도 불모지에 가까운 원주에서도 언젠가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이도연 씨는 고대하고 있습니다.
원주권의 밴드 음악이 활성화되려고 하면 이제 밴드가 공연할 수 있는 공연 장소가 있어야 되고 그러는데 생각보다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밴드하는 제 이제 지인들 그 SNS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여러 소통이 있었는데, 그래도 원주에 지금 하나 둘씩 지금 생겨나가고 있고, 그런데 그 서울에서 아니면 홍대 뭐 인디 밴드들이 왔을 적에 올 수 있는 공간은 이제 하나둘씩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실상 이제 관객이 얼만큼 모여주는지, 결국에는 이제 관객과 이제 대중들이 원해야지 다시 한번 올 수 있고, 공연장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있어야지 움직일 수가 있는 건데, 향후에 그게 얼마나 그 긍정적으로 갈지는 솔직히 긍정적으로 생각은 안 들어요. 서울이라든가 홍대에서도 락 음악에 대한 지지층이라든가 그러한 그 매니아층이 너무나 극소수이기 때문에 밴드 음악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어렵죠. 지금도 밴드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열정과 자기의 꿈을 펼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실상 경제적인 거하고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아내와 함께 꿈을 이루기 위해 잠시 삶의 방향을 바꾸었지만 이도연 씨의 꿈은 아직 음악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내의 미술, 그 원주에 와가지고 활동을 상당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개인전도 열고, 그리고 몇 차례 더 개인전도 열고, 서울에서도 개인전 계획이 있고, 여러 가지 지금 활동 계획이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좀 서포트를 해주고 싶고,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제 그 금전적인 그런 게 허락이 되면은 그 원주의 클럽이라든가, 클럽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 젊은 친구들이 다니는 그런 클럽이 아니라 락밴드들이 공연할 수 있는 클럽, 그러한 공간을 좀 만들어서 그 힘들지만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밴드도 할 수 있고 부담 없이 와서 환호도 해주고 성원도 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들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예.
단순히 생각해보면요. 꿈이라는 것은 곁에서 일상을 가꿔가는 이들과 보다 즐겁게 살아가기 위해 함께 이뤄나갈 공통의 목표를 갖는 일 그 자체가 아닐까요? 이도연 씨가 품어온 소중한 꿈들이 차곡차곡 알차게 실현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리포터 황진영이었습니다.